아, 잔디 깎으니까 너무 좋아요. 아주, 아주 무슨 뭐, 아주 기가 막히게 좋네요. 잔디 깎으니까. 이제 잔디 다 깎았고요. 이 잔디를 갖다가 이제 또, 어, 텃밭에 가서 쓸 때가 있어요. 아주 이거, 어, 울타리 밑에 아주 뿌려주면 아주 최고입니다. 예. 아, 이 보리수 나무고요. 어, 작년에 뿌리 내리기 해가지고 옮겨 심은 거예요. 아우, 굉장히 싹도 늦게 나오고 지금 보리수가 딴 데는 좀 뻘겋게 열렸습니다. <laughs> 열매가 뻘건데, 아, 싹도 늦게 나오고 이제 그래도 사는 것만 해도 다행이에요. 근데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이 밑에 제가 작년에 잔디 깎은 거, 잔디 깎은 거로 덮어준 거예요. 아, 작년에 그 예초기로 잔디 깎은 거 그거 갖다 덮어줬어요. 그랬더니 겨울에도 뭐 좋고, 어, 그리고 이 풀이 안 나요. 아, 그래서 올해 잔디 깎은 것도 다 저, 어, 재활용 하려고 그래요. 어, 쓸 데가 많더라고요. 뭐 거름도 되고 풀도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쪽에는요, 이게 지금 그 울타리, 어, 개나리 그 저 모종 해가지고, 아, 여기 꼽은 데예요. 올 봄에 꼽았는데 여기 풀이 엄청나게 납니다. 그래서, 어, 관리가 안 돼요. 그래도 제초제 뭐 뿌릴 수도 없는 거고 개나리 죽으니까. 그래서 여기다가, 아, 잔디를 덮어주겠습니다.
잔디 다 그 덮었습니다. 예, 개나리 위에 다 덮고요. 뭐 잔디가 뭐 엄청나게 모자라요. 모자라는데 한 삼십 미터 덮어준 것 같아요. 삼십 미터. 아, 이러면요 풀 안 나요. 그리고 이거 내년까지도 여기 풀 안 납니다. 일 년도 더 가요. 이거 이렇게 덮어놓으면은. 아, 이렇게 잔디 깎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거름도 되고, 어, 풀도 안 나고, 그리고 또 습도도 유지해주고. 그 이제 개나리가 어, 장악하면은 그 다음서부터 이제 뭐 응달져 가지고 풀 못 자라거든요. 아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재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. 풀, 저 잔디 깎은 것도. 어, 제가 잔디 깎아서 어, 작년에 풀 옆에 한번 덮어보니까 풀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좀 잔디 깎아 가지고 이 개나리 모종 옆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